했습니다. 둘째, 추석은 조상의 역사를 생각하는 날입니다. 어느 작가가 추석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싫어도 돌아가신 부모와 조상을 생각하는 날이, 날이다. 조상들이 남달리 잘나고 훌륭하지 않아.
예. 태훈아 이리 와. 저기 오늘 칭칭하는 애는 미국 할아버지가 저 비행기 타가지고 보낸 거야.
영화 배우는 딱 빼고.
빼고.
할아버지 뺐어 안 뺐어?
밥 먹고 나면 초콜릿 줄게. 초콜릿 사, 주, 주려고 딱 한 박스 사왔는데.
얘 쪼그라져 주면 안 돼요.
안 돼?
얘는, 얘는 진짜 빼야 돼. <laughs>
치과 가야지.
빼야지.
빼, 빼고.
아, 먹고. 예.
빼고.
실컷 먹으면 뭐 또 빼지.
이빨이 나빠져가지고 지금 문제. 우리 지원이는 빼고.
엄마 밥 줄게.
내가 저, 내가 저한테 조금 좋지 않은 얘기를 하면 뭐 하다가 할아버지는 빼고. 근데 할아버지는 빼고.
어제가 누가 이쁘나 하면 다 이쁜데 할아버지는 빼고.
<laughs> 어떨 어떨 적에
너 할아버지라 그러니 하면 너무 귀찮게 한대.
괴롭힌대, 할아버지가.
괴롭힌대.
그래가지고 어떨 적에는 아, 오늘도 할아버지 뺐는데 아, 아, 오늘은 안 뺐어.
오늘은 안 빼고?
나 이것이
몰라?
저 어찌 그렇게 기분이 좋은가. 오늘 할아버지 빼자 했더니 오늘은 안 뺀대.
할아버지가 자기를 너무 괴롭힌대. <laughs>
카트 안 당한 할아버지가 카트를 내야 돼.
어, 조심, 조심, 조심.
카트 안 당한 할아버지가 한 잔 내야 돼.
얘 또 뒤에 놓으면 안 돼.
예.
근데 국물이 왜 안 팔리나?
고인이 남기고 간 자취를 더듬어 생각할 수 있는 추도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또한 고인에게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고인을 추모하는 이 가정 모든 식구들과 일가 친척들에게 한없는 은혜를 내려주셔서 고인이 평소에 못다 이룬 소원을 저희 후손들에게 성취하게 하시고 고인의 기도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이 시간 특별히 간구하옵나이다. 이 자리에 같이 못한 미국의 두 장로 가족 동생의 건강과 사업의 번영도 지켜주옵시며 독일에 잠시 거주하고 있는 현아와 또한 유학 중에 있는 건서방 내외도 성취의 목적이 주님 뜻 안에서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고인이 자손